이게 뭐예요? 우와, 이거 뭐야? 재밌는 건가? 오, 좋아. 틀어주겠어. 좀 뒤로 가보세요. 징. 헉, 뭐야, 이거 왜 이래? <laughs> 빨리 처단하러 가세요. 안 보여? 오. 나나 이거 해볼까? 일로 와봐. 이거 놀아줄게. 별로야? 나나 거기서 뭐해? 나나야. 뭐해? 일로 와봐. 이거 놀아줄게. 이거 재밌는 거래. 이걸 해볼까? 밑면이 엄청 화려하다. 나나 이거 뭐야? 이거 뭐지? 나나 크리스마스 선물. 멍이야. <laughs> 거기서 지켜보고 있어? 예? <laughs> 이게 설득하는 눈빛이야. 일단 예쁘진 않습니다. 앞에 쥐들이 더 귀여운 것 같아. <laughs> 지켜보고 있어. 더 안 예뻐. 마우스 클릭 클릭. 나나 더 가까이 와서 봐. 너무 멀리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뭘 부탁해? 제가 잠깐 나나의 방석을 끌고 오겠습니다.
응? 디씨 삼 볼트면 삼 볼트 건전지를 넣으라는 소린데 왜 안 열릴까요? 이거는 모터고, 이거? 아, 이건가 보다. 이거를 충전하나 보다. 음, 새 건전지. 아, 그러네. 충전 중이에요. 충전 다 하면 바퀴 조립할게요. 음, 귀여워. 네. 이거 뭐야? 혓바닥. 혓바닥 왜 저러고 있어? 귀여워요. 해보죠. 오! 된다. 나나! 공격! 어? 나나 덤빈다. 한 수 가르쳐줘. 귀여워. 잠시 카피바라를 흉내냈던 규나나였습니다. 조금 먹어줄게. 완전 좋아해. 나 좋아하는 노래 틀어줄게요. 하프 음악 들을까? 좋아? 오케이, 허락받았어요. 아, 시끄러워. 알았어. 하프 안 할게. 응, 턱 밑에 알았어. 아이고 기분 좋아. 아이고 기분 좋아. 아이고 기분 좋아. 아이고 기분 좋아. 목걸이는 빼자. 왜 이렇게 기분 좋아?